지금부터 UDT 엔진브로워 조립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엔진블로워 본체, 주름관, 회전 연결대, 중간 파이프, 마지막 파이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엔진 본체에 주름관을 연결하고 밴드에 볼트를 조여줍니다. 회전 연결대를 주름관에 조립합니다. 볼트를 조여주시고 회전 연결대가 좌우로 움직이는지 확인하십시오. 스위치 세트를 회전 연결대에 조립을 합니다. 조립하실 때 회전 연결대 돌출부, 양 돌출부를 스위치 세트의 양 홈에 맞추어서 조립을 하신 다음 스위치를 돌려서 회전 연결된 홈과 스위치 세트에 있는 홈을 맞춰주신 후 강하게 밀어 넣으시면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나비 너트를 조입니다. 중간 파이프를 고정 너트와 고정 볼트 부분을 맞춘 다음 왼쪽으로 끝까지 밀어주시고 볼트를 조입니다. 마지막 파이프도 고정 볼트와 너트를 맞추어서 조립하신 다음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주시면 고정 볼트와 고정 너트가 맞추어 들어갑니다. 이상 조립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